그거는 블리자드가 횃불퀘를 만들 때 원하던 그림이 아니었단 말이야. 블리자드가 횃불퀘 만들 때 원했던 그림은 지금 우리가 했던 지금 요 그림이야. 요 그림 맞잖아요 솔직히. 자, 가입시다. 자, 자 가자 형제들이여. 자, 이친사막부터. 아, 요거지. 야, 슴 판악 요거지 형제들이여. 자, 또들이 잡아라. 또들이 잡자. 제주 마심님 혹시 제주도 아니세요? 아니, 내가 제주도 가면 진짜 한 잔 살 거예요. 나 제주도 진짜 너무 가고 싶은데 안 간지 오래돼가지고. 자, 형제들이여. 잠깐만 판악 좀 살려서 올게. 판악 살려서 올게 형제들이여. 제주도시네. 자, 용광로 갑시다 형제들이여. 자, 바바리안, 바바리안 한번 해주세요. 바바리안 버프. 버프 한번 주세요. 함성 한번 주세요. 바바. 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가자 형제들이여, 가자. 오, 제주도 가면 진짜 오, 술 한잔 사겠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형제들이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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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씨, 용역 바로 죽었어. 역시 <laughs> 용역 바로 죽었어. 아, 제주도 가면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제주 서귀포 쪽이에요. 제주시에요. 서귀포시에요.
연행태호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구독 감사합니다. 양행현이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잡았다. 자, 가자. 자, 로지다. 로지로 가자. 로지로 가자. 자, 요번에 릴리트 가자. 릴리트 좀 빡센 거 알죠? 릴리트 요 좀 빡셉니다. 서귀포시구나. 어. 릴리트 좀 빡세요. 어, 바나나니 개빠른데? 야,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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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형제들이여. 조져버리자, 형제들이여. 한 명 전향, 아니, 저거 스키 클렌징 없어? 클렌징? 케이티지님 클렌징 없어요? 탕탕님? 클렌징 한번 켜줘야지, 이때 센스. 아, 요때 센스 딱 클렌징 한번 켜줘야지. 팔라딘 센스. 동모드면 클렌징 한번 싹 켜줘야지. 센스죠. 난 근데 클렌징 안 찍었거든. 자, 형제들이여. 자, 요번에 원소술사 뽑아드리자, 우리. 자, 형제들이여. 요번에 원소술사 뽑아드리자. 요번에, 요번에 뽑아드리자. 어, 배진영님한테 뽑아드리자, 이번에. 형제들이여, Let's go. Let's go. 다 끌고 온다, 그냥. 다 끌고 와, 다 끌고 와. 와, 잠깐 봐, 씨. 잠깐만. 와. 야, 뒤에, 뒤에, 뒤에. 성고 있는 사람 성고 켜. 성고 있는 사람 성고 키세요. 셀베 내가 킬게요. 왜냐면 성고 키면 이 메피 성고가 이십이거든? 눌릴 수가 있어, 메피 성고를. 그러면 성고가 안 터져. 어, 우리 성고 있는 사람 성고 키면 돼. 셀베 제가 킬게요. 나이스! 나이스! 한 마리, 한 마리 어딨노? 어딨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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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휘린드 좋아, 휘린드 좋아! 휘린드 좋아! 오, 피스, 나이스! 피스 좋아. 자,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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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뒤쪽, 뒤쪽, 뒤쪽! 내 진로 팰게, 이쪽. 진로 조질게, 이쪽은. 지옥군주들은 내가 잡을게, 여기서. 나이스!
와, 개멋있어. 씨. 와, 개멋있다. 와, 와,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 생각 해봤어요? 지금 우리가 잡은 이거 있잖아. 우리가 방금 잡은 이런 시스템 있잖아. 다같이 서로 힘 합쳐서 잡는 거 있잖아, 이거. 사실 블리자드는 횃불캐 만들면서 이 그림을 원했을 거야. 근데 이거 게임하는 사람들은 강타 맞추고, 어? 요거 요거 뭐냐? 어? 요거 생명력 추출 맞추고 강타 맞추고 셀 박혀서, 어? 셀 박혀서 레지 맞추고 그 들어가서 혼자 잡잖아. 그거는 블리자드가 횃불캐를 만들 때 원하던 그림이 아니었단 말이야. 블리자드가 횃불캐 만들 때 원했던 그림은 지금 우리가 했던 지금 요 그림이야. 요 그림 맞잖아요, 솔직히. 맞잖아. 아니 근데 아니 재미를 떠나서 맞잖아. 나 있는 그대로를 얘기하는 거야. 맞잖아. 블리자드가 원하는 횃불캐를 설계했던 자기들의 취지는 지금 현재 우리가 했던 이 그림을 위해서 한 거야. 근데 혼자서 뱀파장 끼고 혼자 강타 세팅해서 셀 박혀가지고 혼자 스마이트로 잡고. 잡긴 잡겠지. 노잼이잖아. 자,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진영님이 지금 세 번째 횃불. 야, 이거 원소술사 나올지 모르겠다. 지금 한 번만 나와라. 여기서 이제 진짜 딱 나와주면은 오늘 유튜브 각부터 시작해서 다 뽑은 거거든. 여기서 원소술사 딱 나와주면은. 어. 자, 가자. 자, 여러분들 배진영님의 세 번째, 자, 횃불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원소술사가 나올 것인지. 자, 아, three, two, one, Just go! 강령술사 삼스키 십육 십이.